고치는 법. 어, 교수님이 특별히
유럽 미장 해볼까요? 끝나고?
어, 특별히 어, 봐야 되는데.
남은 게 쭉, 유럽 미장 좀 남은 게 있는데. 오래 걸리는데.
아, 괜찮아. 아니, 모르는 사람은 또 이게 도움이 돼. 전동미장 수리법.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, 교수님?
네, 좀 더 길게 빼주세요.
어.
네. 또 혹시 묶더라도 그게 더 낫거든요. 나중에 이게 조인하기 힘드실 거예요. 저는, 저는 이렇게 하는데. 하나 어디 있어요? 저는 칼 좀만 빼서요. 조금 넣어요, 이렇게. 음. 선 두 가닥인가 보네. 접지선이 없네, 얘네들. 그래, 전개 테, 절연 테이프도 하기도 편해서 부족할 것 같은데요. 길이선이. 저도 짧게 한 건데 최대. 손기술이 있으신데?
우수학생이야. 교수님 우수학생. 김반장.
많이 까셔야 돼요. 한 사람마다 다 틀린데요. 저는 이렇게 해요. 어? 아니, 안 꼬아도 돼요. 어차피 이렇게 꼬을 거라. 두 개를 같이 이렇게. 이 산발이 된 상태에서 그냥 구워도 되거든요. 오히려 더 좋아서.
음.
얘도 꼽은 다음에 하나는 여기, 하나는 여기 이렇게 하면 절대.
근데 이것만이 아니라 전자제품 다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죠.
예.
응. 이거 모르는 사람 몰라, 이거.
그건 지금.
아, 이거 모르는 사람은 모르지. 예, 이건 좀. 나, 나도 모르고. 중요한 거야, 이거. 집에서 고장 났을 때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것만이 아니라 모든 전자제품. 응. 응. 된 거야? 한번 되나 봐봐.